근로자들의 비만이 기업에 연간 칠백삼십억 달러 상당의 추가 비용을 발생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근로자 백팔십만 명을 추가로 고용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듀크대학과 싱가포르국립대학 공동연구팀은 오늘 의학저널 직업과 환경의학에 실은 연구 보고서에서 기업이 근로자들의 비만 때문에 연간 칠백삼십일억 달러를 지출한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비만으로 발생한 질병에 따른 근로자의 결근과 근무 효율 저하를 돈으로 환산한 수치에 비만으로 인한 의료비 지출액을 더해 이와 같은 추산치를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근로자의 평균 연봉을 사만 이천 달러로 잡을 경우 약 백팔십만 명을 고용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연구팀은 또 정상 체중인 남녀의 경우 이른바 비만 비용이 연간 만 달러에 불과한 반면 체질량 지수가 사십을 넘는 여성의 경우 만 육천구백 달러, 사십을 넘는 남성은 만 오천오백 달러의 비만 비용이 각각 발생한 것으로 조사됐다고 설명했습니다.